나는 언제나 찬양받기만 원하는 신을 믿을 수 없다. 강한 신앙을 동경하는 것은 신앙의 증거가 아니라 그 반대이다. 인간은 신이 저지른 실수에 불과한가? 아니면 신이야말로 인간이 저지른 실수에 불과한가? 근거 없이 지적인 원칙들에 습관이 드는 것을 우리는 신앙이라 부른다. 정신병원을 태평하게 산책해보면 믿음이 아무것도 입증하지 못함을 알 수 있다. 열정으로부터 견해가 생기고 정신적 태만이 이를 신념으로 굳어지게 한다. 신념은 감옥이다. 신은 죽었다. 진실에 대한 탐구는 그전까지 진실이라고 믿던 모든 것에 대한 의심으로부터 시작된다. 진실에 있어 확신은 거짓말보다 더 무서운 적이다. 진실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단지 해석만이 존재할 뿐이다. 굳은 것은 한결같이 속인다. 진리는 하나같이 굽어 있으며 시간 자체도 둥근 고리다. 진실의 산을 오르는 데에는 헛된 법이 없다. 오늘 더 높은 곳에 이르게 되거나 내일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한 힘을 다질 수 있다. 겉모습이란 진실인 척하는 것이다. 진리는 추악하다. 진리에 의해 멸하지 않기 위해 우리는 예술을 한다. 웃음이 없는 진리는 진리가 아니다. 언제까지나 제자로서만 머물러 있음은 스승에 대한 좋은 보답이 아니다. 어떤 이들은 죽은 후에야 비로소 태어난다. 실제의 세상은 상상의 세상보다 훨씬 작다. 많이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문제가 된다. 젊은이를 타락으로 이끄는 확실한 방법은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 대신 같은 사고방식을 가진 이를 존경하도록 지시하는 것이다. 이 세상은 권력의 의지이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괴물과 싸우는 사람은 스스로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우리가 괴물의 심연을 오래 들여다보면 괴물 또한 우리를 들여다본다.
개인에게서 광기를 찾아보기는 힘들다. 그러나 집단, 당파, 민족, 시대 등에는 거의 예외 없이 광기가 존재한다. 적을 향해 행진할 때는 나쁜 음악과 나쁜 논리도 얼마나 좋게 들리는가. 문화국가라는 것은 근대적 관념에 불과하다. 이 편은 저 편을 먹고 살고 저 편은 이 편을 희생시켜 번영한다. 문화상의 모든 위대한 시대는 정치적으로는 몰락의 시기이다. 철학은 대중들에게 종교를 대신하도록 함으로써 높이 평가된다. 내가 보기에 철학은 모든 것을 위험에 빠뜨리는 무시무시한 폭탄이다. 사람은 어떤 의견이 전달되는 어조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 그 의견에 종종 반박한다. 기억력이 나쁜 것의 장점은 같은 일을 여러 번 마치 처음처럼 즐길 수 있다는 것이다. 망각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자신의 실수조차 잊기 때문이다. 사람은 자기가 한 약속을 지킬 만한 좋은 기억력을 가져야 한다. 현명한 사람이라면 적을 사랑할 뿐 아니라 친구도 미워할 수 있어야 한다. 도덕적인 경멸이야말로 인간의 품성을 손상시키는 그 어떤 종류의 범죄보다도 훨씬 더 모욕적이다. 인간만이 이 세상에서 가장 괴로워한다. 그러므로 인간은 웃음을 발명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가장 불행하고 가장 우울한 동물이 당연히 가장 쾌활한 동물인 것이다. 자신에 대해서 너무 많이 말하는 것은 자신을 숨기는 것과 동일한 것이다. 사랑이 두려운 것은 사랑이 깨지는 것보다는 그 사랑이 변하는 것이다. 사랑에는 항상 약간의 광기가 섞여 있다. 그러나 또한 그 속에서도 항상 약간의 제정신도 있는 것이다. 남들이 우리와 다르게 살아가고 행동하며 경험한다는 사실을 알고 이에 기뻐하는 것이 사랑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춤추는 별을 잉태하려면 반드시 스스로의 내면에 혼돈을 지녀야 한다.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했을지라도 자신을 존경하라. 거기에 상황을 바꿀 힘이 있다. 자신을 함부로 비하하지 말라. 멋진 인생을 만드는 첫걸음은 바로 자신을 존경하는 것이다.
한낱 빛 따위가 어둠의 깊이를 어찌 알냐. 인생의 목적은 끊임없는 전진이다. 밑에는 언덕이 있고 냇물도 있고 진흙도 있다. 걷기 평탄한 길만 있는 게 아니다. 먼 곳을 항해하는 배가 풍파를 만나지 않고 조용히만 갈 수는 없다. 풍파는 언제나 전진하는 자의 친구다. 차라리 고난 속에 인생의 기쁨이 있다. 풍파 없는 항해 얼마나 단조로운가. 고난이 심할수록 내 가슴은 뛴다. 상처에 의해 정신은 고양되고 새 힘은 솟아오른다. 그대의 영혼 속에 깃들어 있는 영웅을 절대 버리지 않기를. 그대가 희망하는 삶의 최고봉을 계속 거룩한 곳으로 여기며 똑바로 응시하기를. 나의 최상의 기쁨은 험악한 산을 기어 올라가는 순간이다. 길이 험하면 험할수록 가슴이 뛴다. 인생에 있어서 모든 고난이 자취를 감췄을 때를 생각해보라. 그 이상 삭막한 것이 없으리라. 운명아, 비켜라. 용기 있게 내가 간다. 하늘을 나는 법을 알고 싶다면 먼저 일어서고 걷고 오르고 춤춰야 한다. 바로 나는 법을 배울 수는 없는 것이다. 초인이란 필요한 일을 견디어 나아갈 뿐 아니라 그 고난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우리 중 가장 용기 있는 사람마저도 자신이 아는 것을 행동에 옮기는 용기는 거의 가지고 있지 못하다. 너는 안이하게 살고자 하는가? 그렇다면 항상 군중 속에 머물러 있으라. 그리고 군중에 섞여 너 자신을 잃어버려야. 탈피하지 못하는 뱀은 죽는다. 이처럼 생각을 바꾸지 못하는 정신도 마찬가지다. 왜 살아가는가를 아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도 감내해 나갈 수 있다. 재능이 한 가지 많은 것이 재능이 한 가지 적은 것보다 오히려 더 위험하다. 동정은 최고의 모욕이다. 성숙이란 어릴 때 놀이에 열중하던 진지함을 다시 발견하는 데 있다.
아무것도 버릴 수 없는 자는 아무것도 느낄 수 없다. 사물의 불합리성은 그것의 존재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존재하기 위한 조건이다. 천국에는 흥미로운 사람이 아무도 없다. 나는 법을 가르칠 수 없는 자에게는 더 빨리 추락하는 법을 가르쳐라. 음악이 없는 삶은 잘못된 삶이며 피곤한 삶이며 유배당한 삶이기도 하다. 사람은 높이 올라갈수록 날 수 없는 사람들에게는 작아 보이는 법이다. 더러운 것에 대한 혐오가 지나치면 스스로를 정화하고 정당화하는 데에 장애가 될 수 있다. 물론 여자는 남자의 친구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친구 관계를 튼튼하게 지켜가기 위해서는 약간의 생리적 반감이 이를 돕지 않으면 안 된다. 복수와 사랑에서 여자는 보다 야만적이다. 결혼 생활은 긴 대화이다. 내연 관계는 결혼 제도 때문에 타락한 개념이 되고 말았다.